더 뛸 수 있다는 거 살짝 거짓말이었습니다. 내일은 이 러닝 할 때 가방 같은 거 좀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바지 주머니에 핸드폰을 넣으니까 뛸수록 바지가 내려가가지고 바지 내려가는 경험은 제 평생 처음 느껴보거든요.
앞벅지 통증은 없는 것 같고 종아리가 땡기네. 그리고 확실히 좀 덜 부었죠, 아침에. 아침 누워있어서 그런가? 일어나도 <laughs> 그렇네. 아침에 확실히 덜 부었어. 역시 사람은 유산소를 해야 돼.
반찬을 시켰습니다. 갈치구이, 양배추 우렁쌈, 이건 마늘쫑, 애호박, 그리고 취나물이랑 무슨 나물 두 개. 솔직히 이 정도면 과식해도 되는 메뉴 맞지? 나 진짜 많이 먹을 거거든. 밥 앞에선 그래도 예의 있게 입어야겠지? 제 이 회색 잠옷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제 아무리 일 일 일식 했다지만 확실히 유산소 하니까 좀 얼굴이 진짜 덜 붓는 것 같아요. 맞죠? 이렇게 반찬을 한번 사놓으면 건강하게 집밥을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호박 엄청 좋아해요. 음? 유산소 운동을 하니까 잠도 잘 자고 밥맛도 좋아지고. <laughs> 우렁쌈밥. 다섯 시 업로드인데 네 시 사 분에 끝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선풍기 사는데 자랑해도 될까요? <laughs> 어제 너무 더웠어서 오늘은 저녁에 뛸 건데. 아, 그리고 이건 아메리카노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하기 싫은 거 할 때 좀 기분 전환이 필요한 거. 귀엽죠? 기분 전환하고 뛰어야 된다니. 다시 기분이 안 좋아지겠네요. <laughs> 현재 시각 오후 일곱 시 오 분. 해가 지고 있습니다. 폼롤러로 다리 좀 풀어줄게요. 오늘은 불광천에 가볼 거예요. 다들 오늘 퇴근하지 말고 오 킬로미터씩 뛰어라. 진짜로. 핸드폰이랑 이어폰 넣을 이 러닝 벨트도 준비했습니다. 하루 만에 뭐 거의 진정한 러너로 거듭났다. 음. <laughs> 여기 뭔가 돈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차를 두고 불광천에 있는 응암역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좋다. 오늘 저의 페이스 메이커로
거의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뛸 수 있어?
한 삼, 삼 킬로미터? 군대 때?
삼 킬로미터.
군대 때 매일 삼 킬로미터씩 그거 뛰니까.
오, 그러면은 삼 킬로미터를 안 쉬고 뛰었어, 군대 때?
그, 어, 그때 쉬었지. 쉬긴 쉬었는데. <laughs> 선임들이 앞뒤로 이제 하니까 뛸 수밖에 없었는데, 근데 이제 됐다. 나는 내가 할 길 간다 해가지고 이제 <laughs> 또 이제 내가 나이가 많았거든 그때. 아, 선임들도 나이가 어려가지고 아, 저 형 또 지랄한다.
아, 그치, 그치.
<laughs>
사이좋게 똑같은 음악 들으면서 달렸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 무슨 음악으로 갈까요?
유튜브에 러닝할 때 듣기 좋은 케이팝 있거든요. <laughs> 일단 아이브부터 바로 나와요. 오케이, 가보자. 떨려. 지금 저희 일 점 육 킬로미터. 한 <laughs> 번도 안 쉬었다.
괜, 괜찮으세요?
아이, 가봐야지.
<laughs> 가보자고.
아휴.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laughs> 선배님 괜찮으세요?
예. 아, 이 점 칠.
오.
오케이. 또 사람이 많으니까 되게 더 열심히 하게 된다.
어. 어, 그치.
어, 이거 멋있게 나오겠는데? 아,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불광천에서 러닝하실 분들은 응암역 사 번 출구에 나오셔서 이렇게 바로 오시지 마시고 하나 건너서 이렇게 쭉 가셔야 한강까지 쭉 나옵니다. 또 이렇게 꿀팁 하나 드리면서 쉬려는 게 아니라 이걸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어, 약간 쉬시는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선배 운동 더 돌아서 하라고.
와, 완전 럭키 비키잖아. <laughs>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야, 리듬 다 깨졌어, 씨. 이제 마의 삼 킬로미터 호흡법을 하나 개발했습니다.
뭔가요? 애기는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laughs> 사 킬로미터 돌파함 동시에 월드컵 경기장까지. 그럼 내가 지하철 타고 온 거리 다시 뛰어가는 거네.
그렇지.
나 어제 일곱 분 쉬었어.
진짜요?
아, 오늘 네 번이 마지막 쉬는 걸로.
그럼 어제보다 오늘 발전한 거네. <laughs> 왜 이렇게 빨리 가?
마지막. 와, 어제보다 약 사십 초 정도 줄인 것 같은데. 다 성혁 씨 덕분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하.
<laughs>
힘들어서 박자가 안 맞아.
어제 뛰고 나서 앞벅지가 엄청 아팠거든?
응.
근데 오늘은 그냥 종아리만 좀 땡기고, 어, 근데 진짜 다 너 덕분인 것 같아.
그래요? 이유가?
아, 왜냐면 막 찍을 생각 안 해도 되고 너가 찍어주니까. 그리고 옆에 누가 같이 뛰어주니까.
아, 그럼 매일 같이 뛰어달라는 말씀이신 건가?
어, 좋은데. 어, 야, 이거 등, 등 운동이야.
아, 그래?
<laughs> 좋은데. 나 오늘 컨디션 좋은 것 같아, 맞지?
어.
아, 여러분, 진짜 제 자랑이 아니라 별로 안 아파요. 나 잘 뛴 것 같아, 오늘. 근데 이제 내일이 문제인 게 내일 스케줄이 좀 많거든요. 아침에 라디오 두 개 하고 뉴잼스도 하나 하고 오후에 또 촬영이 있는데 그게 아마 먹는 촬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일일식을 해야 되니까 아, 이게 참 오 킬로미터 뛰는 게 에너지가 가득할 때 뛰어도 할까 말까인데 제가 봤을 때 내일만 잘 버티면 남은 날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 빨리 자야겠어.
버텨. 아니 못 버텨. 버텨. 아니 버텨. 버텨. 아침에 삼십 분씩 하는 라디오지만 뭔가 이렇게 큰 케이비에스 건물에 오면 좀 성공한 기분이 들어요. <laughs> 오늘의 일일 일식. <laughs> 아, 술은 제 거 아닙니다. <laughs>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 촬영은 길게 안 했는데 같이 이제 저녁 먹고, 그러니까 저한테는 일일 일식이죠. 어쨌든 수다를 <laughs> 거의 세 시간 넘게. 다음엔 수다 다이어트 이런 거 해볼까? 근데 난 늦게 들어왔는데 또 뛰러 나가야 돼. 오늘 시간이 많이 늦어서, 시간도 시간인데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너지가 좀 없거든요. 좀 힘들어서 오늘은 차 타고 가지 않고 저희 집에서 망원 한강공원까지 걷고 뛰고를 좀 반복하면서 오 킬로미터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뛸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뭔가 이동해서 뛰기 시작하기에는 좀 힘이 없어. 횡단보도 때문에 끊기는 게 싫어서 바로 횡단보도 건너서 이렇게 계속 뛰고 있어요. <laughs> 이제 첫 일 킬로미터는 뭐 쉽습니다. 기록은 느리지만 어쨌든 쉬지 않고 달려서 한강공원에 도착한 것만으로도 되게 뿌듯합니다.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것도 안 좋은 건데 이게 밖에 보도블럭은 울퉁불퉁하고 신호등 피해가느라. 아, 야경 예쁘죠? 요즘 진짜 러닝하기 좋은 날씨네. 공기도 맑고 이 길이 너무 좋아서 반복해서 뛰고 있어요. 노래도 한 곡 반복 재생으로 하고 <laughs> 발걸음도 반복해서 집에 나오기 직전까지 아 그냥 내일 십 킬로미터 뛸까? 오늘 그냥 걷는다고 할까? 생각했는데 저 너무 뿌듯해요. 지금 삼 점 이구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아, 제 자신이 너무 기특하고 대단하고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도 하는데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우린 다 할 수 있어요. 미리 겁먹지 말고 지레 하고 싶다 않다고 생각하지 말고. <laughs> 아 힘들어. 좀 이따 칠게. 사 킬로미터 넘었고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가보자. 열두 시 전에 끝냈다. 기록은 훨씬 느려졌지만 그래도 쉬지 않고 오 킬로미터를 삼 일차 만에 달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뿌듯하고 진짜 오늘 너무너무 하기 싫었거든요. 심지어 열한 시에 시작하니까 진짜 너무너무 하기 싫었는데 아, 이걸 해내니까 진짜 너무 뿌듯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했는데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 지구력은 어느 정도 길러졌으니까 체력과 스피드, 아, 힘, 아, 그리고 어, 코어, 그리고 밸런스 <laughs> 아직 한참 남았다. 와, 근데 이렇게 기분 좋을 줄 몰랐어요. 오 킬로미터를 내가 쉬지 않고 뛰다니. 물론 경보보다 느린 속도였습니다.
운동의 매력은 이런 것 같아요. 내 자신이 기특해진다. 머리도 한껏 기특하네. 좀 청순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축구하고 왔습니다. 어제 밤에 오 킬로미터 뛰고 좀 체력 부족한 거 아닌가 했는데 또 이겨냈고, 축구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제 다리가 좀 풀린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했는데 삼 킬로그램 이상 안 빠지면 난 진짜 다 때려치운다. 제로 아이스티 샷 추가 원샷. <laughs> 오늘 아침부터 축구를 했기 때문에 좀 쉬면서 오늘 한 여덟 시쯤 달릴까? 잘 먹겠습니다. 어제까지는 되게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었는데 <laughs> 오늘은 진짜 힘들어. 아침에 축구한 게 큰 건지 아니면 어제 밤에 달리기 한 게 큰 건지 모르겠는데 뭐든 적당한 게 좋다고 러닝은 주 삼, 사 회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서 제가 오늘 안 뛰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고요. 어쩔 수 없다. 오늘도 열심히 뛰어야지. 좀 더 빨리 나오려고 했는데 롯데가 오랜만에 잘해가지고 야구 보느라 택시를 타고 여기 망원 유수지 체육공원에 왔습니다. 좀 비 오는 것 같은데? 비가 지금 분무기처럼 오거든요. 비가 쏟아지기 전에 얼른 뛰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이 점점 느려지는데? 제가 어제부터 쉬지 않고 뛸 수 있는 이유는 그냥 진짜 천천히 달려서인가? 걷는 것보단 빨리 뛰고 있는데 달리기 속도 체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넘었을 때 속도를 좀 더 내야 되나 하면서 더 내니까 계속 내지더라고요. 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리기에 급급해서 좀 나를 가둬놨나? <laughs> 천천히 너무 달렸나? 라는 생각했습니다. 사 점 팔 킬로미터에서 그만하고 싶더라고. 하지만 난 이겨냈지. <laughs> 사실 이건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저도 누가 봐준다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뭔가 하늘이 저의 러닝을 도와주는 느낌이었어요. 한 삼 킬로미터 뛰었을 때 좀 비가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헉, 큰일 났다 이랬는데 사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또 안 와, 비가. 그래서 오, 나 열심히 하라고? 오케이, 이런 느낌? <laughs> 이 뭐라 하지? 이 견갑골? 이렇게 팔 이렇게 뒤로 모으면 그 날개 축지 말고 그 모이는 데 있잖아요. 거기가 진짜 너무 아파요. 여기가 지금 불타는 것 같은데? 이게 러닝의 부작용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몸이 막 쑤시고 힘드니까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하, 햄버거 먹어야겠는데. 오늘의 일일식. 근육통이 심하기 때문에 지방과 단백질을 많이 먹어줘야 돼요. 아니, 롯데리아 새로 나온 오징어 버거가 너무 광고를 많이 해서 한번 먹어줘야겠더라고.
오 일차쯤 되면 내 습관이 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됐고 너무 뛰기 싫어서 사람 많은 망원한강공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어차피 뛰기 싫은 거 처음부터 속도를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은 잘 안 찍겠다는 거예요. <laughs> 아, 대박 사건이다. 오늘 진짜 하기 싫어서 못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어차피 하기 싫을 거 달리기에 완전 집중해보자 해가지고 하니까 지금 최소 기록이 나왔습니다. 오 일 중에 오늘이 제일 컨디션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신기하고 너무 뿌듯하고 아 이거를 말로 형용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쩌면 많은 핑계 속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못하고 있는 거 아닐까. 눈 뜨면 하루하루 아픈 곳이 다른 삶. 건강하려고 하는 거 맞지? 오늘은 이 오른쪽 발바닥이 아파요. <laughs> 아니, 너무 발을 보여드리나? 새삼스럽다고요? <laughs> 그거 아세요 여러분? 발바닥 아플 땐 들기름 막국수 먹으면 낫거든요. 와. 러닝하기 전에는 막 그렇게 헤비한 거 드시면 안 돼요. 이렇게 소화 잘 되는 메밀 같은 거. 양이 엄청 많네. <laughs> 아 너무 배고파 진짜로. 여의도 공원에 왔습니다. 지금은 오후 다섯 시 십일 분. 한 바퀴 뛰니까 딱 이 점 오 킬로미터. 무릎이 아픕니다. 아, 큰일 났다. 무릎의 옆 근육 쪽이 아파요. 왼쪽 무릎인데 남은 일 점 오 킬로미터는 내일은 축구도 하기 때문에 오늘 좀 무리하지 않고 그냥 빨리 걷기. 아 너무 아까운데 지금까지 한 게. 무릎 바깥쪽이 아파서 무릎 안쪽에 힘을 주고 뛰려고 해도 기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사실 무리했으면 뛸 수 있었긴 했는데 어쨌든 내일 한 번 더 뛰어야 되고 내일은 또 골키퍼 훈련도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았는데 그, 아, 뭔가 이게 무릎 아파서 못하니까 그 오 일 동안 한 게 좀, 아. 아니 근데 여러분 이 킬로미터를 그냥 걸었는데 사십육 분이 나온 거면 원래도 나 진짜 거의 걷는 속도로 뛰었다는 거잖아. <laughs> 근데 왜 무릎이 아파? 아, 이게 자꾸 늦잠 자게 되네. <laughs> 진짜 체력을 많이 쓰긴 하나 봐요. 아, 오늘 축구 힘들 예정인데 큰일 났다.
집에서 세 시쯤에 집밥 먹고 축구하고 그렇게 한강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딱 일주일 전에 오 킬로미터 시작했던 그 지점에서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무릎이 아프니까 레깅스에다가 무릎 보호대도 차고 양말도 엄청 두꺼운 거 신었어요. 그래서 무릎에 살짝 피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이거 맞아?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찍는 대신 이 고프로를 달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려나? 아니, 아니, 너무, 아니, 너무 흔들리네. 기록 유종의 미에는 실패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 점 오 킬로미터 갔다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이렇게 돌아오거든요. 여러분들한테 한강 야경 보여드리고 싶어서 갈 때 삼 점 오, 올 때 일 점 오 그 걸어가는 동안 여러분들한테 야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을 많이 줄이진 못했지만 사실 일주일 전에 여기 와서 뛰었을 때는 일곱 번 쉬고 이렇게 꾸준히 달리지 못했거든요. 속도는 느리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달릴 수 있음에 굉장히 뿌듯한 일주일이었습니다. 앵콜 러닝하면 살 더 빠지려나? <laughs> 오 킬로미터 러너로 거듭난 일주어터입니다. 너무 피곤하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어 갑자기 뛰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일주일 내내는 절대 하지 마셔라. 하루 건너 하루씩 했으면 이렇게 힘들진 않았을 것 같아요. 뭔가 몸이 회복하기도 전에 또 오 킬로미터를 뛰어버리니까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도 무릎이 많이 아프고 발목이 많이 아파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잠이 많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근데 이번 일주일 동안 열두 시간씩 잤다니까? 예, 너무 힘들어서 <laughs> 못 일어나겠더라고. 그리고 하체만 아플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 상체가 더 아파. 그러니까 그냥 온몸이 쑤시고 난 잘 모르겠어. 뭐 몸무게는 제가 일 일 일식을 하긴 했지만 좀 고열량의 음식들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냥 몸이 너무 아파요. <laughs> 몸무게고 뭐고 내가 이게 일주일 동안 건강해진 게 맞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동안 할 수 있었던 건 성취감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내 자신이 기특하고 뿌듯하고 이런 감정적인 것들이 너무너무 좋았어서 아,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러닝에 빠지고 기록을 계속 줄이려고 하고 마라톤에 나가고 이런 게 이해는 되더라고. 근데 나는 못할 것 같아. 어쨌든 오랜만에 이렇게 진심 가득히 열심히 열정 넘치게 했던 한 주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해 결과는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은 무릎 보호대를 꼭 하시고 일주일 내내 러닝하는 것은 비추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러닝으로 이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닝닝.
차라리 한강공원으로 사행시 해도 될까요? 한잔 하실래요? 강력하게 맛있는 커피입니다. 공짜는 아니에요. 원화로 이천오백 원. 한자 오 급이에요. 저 진짜입니다. 강경희 씨가 그렇게 공부하라고 시키셨거든요. 원 등급이 나올 줄 알았지만 삼 등급이지.
근데 저 얼굴이 더 타서 이빨이 더 하얘 보이죠?